안녕하세요, 둘리들 공실이에요. 오늘은 제가 본가 부산에 내려가는 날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과 같이 어, 오랜만에 준비를 해보려고 하는데요. 어, 딱 보시면 아시겠죠? 진짜 과하지 않고 자연스러운 진짜 한 듯 안 한 듯 그런 메이크업을 해볼 거예요. 근데 오늘은 특별하게 아침 클렌징부터 스킨케어까지 함께 해보는 그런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그럼 같이 준비하러 가보실까요? Go go! 안녕하세요. 제가 지금 잠에서 일어난 지 얼마 되지 않아서 되게 비몽사몽한데 얼른 세안을 하면서 잠에서 깨어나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원래 아침에 세안을 할 때 항상 클렌징 폼이나 비누를 사용하는 편이거든요. 근데 아무래도 자극이 되다 보니까 요즘은 폼이나 비누 대신에 워터를 사용하고 있어요. 왜냐하면 자는 사이에 먼지나 그리고 유분이 올라오잖아요. 그래서 그거를 조금 더 깔끔하게 세안을 해주고자 워터를 사용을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요즘 사용하고 있는 제품은 글랜무어 디톡 제올라이트 트럼블 클렌징 워터입니다. 이 클렌징 워터는 성분면에서도 착하기 때문에 민감성 피부인 저도 좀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었고요. 이 밑에 제올라이트라는 가루가 있는데 이 가루가 미세먼지나 유해균을 제거해주는데 탁월한 효과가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메이크업이 진짜 깔끔하게 지워지더라고요. 제가 이걸로 포인트 메이크업을 지우는데도 사용을 하고 있는데 진짜 깔끔하게 지워져요. 막 초강력 워터프루프 제품이 아닌 이상은 메이크업도 깔끔하게 지워지고 있어서 아침 저녁으로 진짜 잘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음. 음. 이 밑에 가루가 있기 때문에 사용 전에는 이렇게 잘 흔들어 주셔야 되고요. 늘 언제나 항상 말씀드리지만 절대 수건은 사용을 하지 않고요. 남은 물은 전부 다 흡수를 어, 시키고 왔습니다. 이제 잠이 좀 깨는 것 같아요. 네, 그렇습니다. 어, 그리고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게 저 클렌징 워터는 세안을 하고 나면, 어, 사용을 하고 나면 되게 뽀독뽀독한 느낌이에요. 그래서 진짜 깔끔하고 뭔가 잔여감이 한 톨도 남지 않은 그런 느낌이 나기 때문에 진짜 깔끔하게 뭔가 뽀독뽀독 깔끔하게 세안을 클렌징을 하고 싶으신 분들께 추천해드리고 싶은 어, 그런 제품입니다. 진짜 뭔가 뽀도독 뽀도독 어, 진짜 그런 느낌이에요. 음. 그리고 이제 스킨케어를 해줄 건데요. 요즘 제가 사용하고 있는 제품은 요거예요. 얼마 전에 제가 업로드를 했던 그 브이로그에서 등장을 했던 제품인데요. 한율 쌀 진액 스킨과 한율 쌀 진액 에멀전이에요. 음, 제가 그 브이로그 자연여행에 다녀오고 나서 계속 꾸준하게 사용하고 있는 제품인데 어, 벌써 다 사용을 했어요. 그래서 이거는 지금 본품을 구매를 하려고 하고 있는 제품인데 잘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이 진액 스킨 같은 경우에는 되게 가벼운 제형이에요. 그냥 뭔가 보습감이 크게 느껴지지 않을 정도로 어, 그냥 가볍다 하는 제형이고, 저 에멀전 같은 경우에는 처음 바르시면 어, 되게 묵직해 라고 느끼실 정도로 되게 무거워요. 두 개의 조화가 잘 밸런스가 잘 맞아서 딱 가볍고 무거워서 딱 맞는? 음. 그래서 메이크업 전에 발려도 전혀 밀리거나 뜨는 현상은 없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발라주면 되게 간단하지만 딱 조화가 맞는, 밸런스가 맞는 그런 스킨케어가 되는 거죠. 그리고 저의 잊을 수 없는 비자시카밤. 이거는 제가 매번 스킨케어 영상에서 너무 설명을 많이 드렸기 때문에 그냥 간단하게 바르고 넘어갈게요. 이렇게 스킨케어를 끝냈고요. 본격적인 메이크업을 하기 위해서 방으로 장소를 옮겨봤습니다. 오늘 베이스 메이크업은 글랜무어 일렉 토르말린 샤이닝 글로우 크림으로 해줄 겁니다. 이 크림은 일렉 토르말린 샤이닝 글로우 크림이라는 이름보다 토르 크림으로 더 유명한 제품인데요. 토르말린이라는 성분이 함유되어 있어서 토르 크림으로 더 유명한 제품이에요. 이 미세 전류가 피부 혈액순환을 도와서 피부 속부터 생기 있게 밝혀주기 때문에 요즘 제 피부 진짜 칙칙하거든요. 그래서 스킨케어용으로도 베이스용으로도 되게 자주 활용을 잘 하고 있어요. 되게 부드럽게 펴발려서 메이크업 전에 베이스용으로 발려도 괜찮은 것 같아요. 스킨케어용으로도 사용할 수 있는 제품이라서 뭐 무거움이나 답답함은 전혀 없는 것 같아요. 뭐 끈적임도 없고. 그리고 막 엄청 확 이렇게 밝혀지는 것도 아니고 보시면 목톤이랑도 자연스럽게 이렇게 톤업이 되거든요. 그래서 부담스럽지 않게 그냥 내 피부가 원래 어, 밝았다, 내 피부가 원래 화사하다 이런 느낌으로 되기 때문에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목톤도 살짝, 목에도 살짝 발라줄까요?
같이 목에도 같이 발라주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저처럼 이렇게 트러블이 있으신 분들은 같이 컨실러 처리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만약에 커버가 필요 없다 하시는 분들은 패스하시고 바로 파우더 처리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캔메이크 컨실러로 커버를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성분 자체가 착하기 때문에 이렇게 트러블이 많이 나고 피부가 뒤집힌 날에 사용하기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컬러가 세 가지니까 뭐 다크서클이나 잡티 커버할 때 좋겠죠. 이렇게 전체적으로 커버를 해줬고요. 다음은 어퓨 미네랄 백 에이치디 파우더로 가볍게 파우더 처리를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눈썹 그려주도록 할게요. 정샘물 컬러보니 브로우 내추럴 보니 컬러입니다. 앞머리부터가 아니고 중간부터 이렇게 채워준 다음에 거의 본연의 눈썹에서 살짝 이렇게 눈썹은 빠르게 그려줬고요. 입술 색깔이 없으니까 너무 아파 보여가지고 입술 먼저 발라주도록 할게요. 더샘 샘물 무스 캔디 틴트 레드망고 무스 컬러입니다. 안쪽에 바르고 그라데이션 해줄게요. 이 컬러가 너무 예쁘더라고요. 그래서 시즌이 지났는데 너무 예뻐가지고 구매를 했어요. 음, 이렇게 발라주고 쉐딩을 해주도록 할게요. So Natural Slim Face Bronzing 팩트입니다. 안에 이렇게 두 가지 컬러가 들어있고요. 저는 이렇게 두 가지 컬러를 섞어서 사용합니다. 가볍게. 오늘은 워낙 메이크업이 자연스러워서 학생분들이 활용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그냥 생얼 메이크업? 음, 학생 메이크업? 제가 워낙 케이티 타거나 부산 내려갈 때는 메이크업을 진하게 안 하고 가서, 그리고 여기 옆에 진한 컬러로 살짝 음영? 살짝 아쉬울 수도 있으니까 에뛰드하우스 룩앤마이 아이즈 카페 초콜릿 라떼 컬러로 살짝 아이라인을 그려줄게요. 아이라인을 그리기에는 어, 좀 부담스럽고 너무 안 그리기에는 좀 허전하고, 음. 그러니까 살짝만 연장해준다는 느낌으로, 아니다, 음영을 준다는 느낌으로 살짝 아이라인을 그리면 너무 또렷해져서 확 화장을 한 느낌이 나거든요. 근데 이렇게 섀도우로 음영만 주면 좀 더 자연스럽게, 하지만 좀 더 또렷한 느낌으로 그릴 수 있어요. So Natural Real Light Strip 카라입니다. 브라운 컬러라서 훨씬 자연스럽게 발랐어요. 오늘은 언더는 하지 않을게요. 블러셔는 제가 이렇게 두 개를 준비를 했습니다. 이거 둘 중에서 하나를 바를 거예요. 이게 비바이 바닐라 치어 그라데이션 치크인데요. 요즘 영상에서 이게 되게 많이 등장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너무 예쁜 거예요. 그래서 테스트를 하러 갔는데 두 컬러 다 너무 예뻐서 그냥 get 해버렸어요. 그래서 오늘 어떤 컬러를 바를까 고민을 하다가 이렇게 두 가지 컬러를 다 가지고 왔는데 아무렴 오늘은 좀 생기 뿜뿜 하기 위해서 이 컬러가 좋지 않을까요? 이런 컬러예요. 진짜 자연스럽게 메이크업 했거든요. 근데 마음에 듭니다. 오늘은 렌즈도 착용하지 않을 거예요. 그러면 옷도 갈아입고 머리도 다 완성을 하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머리도 하고 옷도 갈아입고 돌아왔습니다. 오늘 메이크업은 진짜 한 듯 안 한 듯 자연스러운 메이크업이라서 학생 메이크업이나 생얼 메이크업으로 활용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오늘 사용한 메이크업의 제품들은 아래 더보기란에 자세하게 적어두었으니까요. 아래 더보기란 확인해주세요. 어, 그럼 오늘도 좋아요, 구독하기 눌러주시는 거 잊지 마시고요. 그럼 둘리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